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가 아니라 회복이 된 거죠. 이런, 이런 겁니다. 이런 거를, 이거를, 에, 여기 이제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여기 일 인치 일 번부터 십 번까지 했는데요. 여기 수익률표 이 번에 보면 이제, 어, 여기 보면 이제 바닥 저점, 그래서 이제 사월 이십구일 여기 떨어져서요. 여기 오월 십이일이죠. 요때. 그래서 일 차 기계적으로 반등하고 떨어져서 뭐 이렇게, 이렇게 현재, 현재 요렇게 있죠. 요 현재 날짜입니다. 여기가. 여기. 그래서 어, 요, 요 현재 이제 왜냐면 요 상승률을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상승률 보면요. 현재 일 번에서 십 번까지 했는데요. 어, 예를 들어 일 인치 네트워크 같은 거는 구백팔십사 원이죠. 여기 이 오월 십이일 요 날짜가요. 요 날짜가 구백팔십사 원인데요. 첫 반등이 떨어져서 기계적으로 기술적으로 반등, 큰 하락 주고 바로 이제 반등 올렸을 때가 천이백육십 원인데요. 상승률이 이십팔 퍼센트다 이거죠. 추락하고 지지받고 바로 올리거든요. 기계적으로 반등하는 거. 요거를 여러분들이 유심히 봐라. 항상 우리가 입 벌리고 있다가 첫 반등은 반드시 매도해라 이거죠. 첫 반등, 첫 반등이죠. 일 번에 십 분 첫 반등이 보세요. 이십팔 퍼센트, 삼십칠 퍼센트, 사십칠 퍼센트 이렇죠. 괜찮죠? 그죠? 첫 반등. 첫 반등. 자, 참고로 제가 첫 반등의 상승률 높은 걸 한번 볼까요? 첫 반등 중에요. 상승률 높은 거 볼게요. 스테픈 같은 경우는 여기 보세요. 첫 바닥이 천삼백이십 원이었는데 첫 반등이 이천사백오십오 원, 팔십육 퍼센트라 일 등입니다. 업비트에 올라와 있는, 업비트에 올라와 있는 백열 개, 백열한 개죠. 백열한 개 순서가 있네요. 백, 백열한 개가 총 몇 개, 열한 개. 잠깐만요. 백십여 개의 코인들 중에 일 등이다. 사월 이십구일 이후에서 급락을 해서요. 오월 십이일 날 반등을 줬는데 첫 반등, 이거 첫 반등입니다. 첫 반등 상승률이 일 등 스테판, 이 등이 디센터 칠십팔 퍼센트, 플레이덱 육십팔 퍼센트.
이거, 이거를 왜 얘기 드리냐 보세요. 쉽게 얘기 드릴게요. 여러분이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였는데 오천만 원을 만약에 여기서 오월 십이일 샀다 이거죠. 샀는데, 샀는데요. 만약에 스테폰을 누군가 가지고 있던, 있는 분이 비트 대박 말 듣고 사월 이십구일 날 저때, 저때요. 우상향 추세선을 돌파 하락을 한 그 시점을 보기가, 어, 돌파 하락을 하면 하락세 아주 강하다. 주요 세력들이 돌, 지지를 잘 해주고 지금까지 일월 이십이일, 일월 이십이일 이후에서 끊임없이 하락을 해도 이 지지선을 유지를 해줬는데 우상향 추세선을 바닥을 찍고 올려줬는데 돌파 하락을 한다는 것은 이 지지 하락 우상향 추세선을, 어, 지지를, 어, 할 의지가 없다 라는 걸 보여주기 때문에 강하게 하락한다는 말을 믿었으면 사월 이십구일 요날 팔았다. 팔았으면 스테펀이나 디센트는 플레이브이든 여러분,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코인을 중에 이거를 결단을 했다 하면, 매도를 했다 하면 스테픈 같은 경우는 첫 상승률만 봐도 팔십육 퍼센트다. 그럼 이거를 심하게 백 퍼센트 보면, 그냥 팔십육 퍼센트인데 백 퍼센트 보면 오천만 원이면 백 퍼센트면요 오천만 원이죠. 그러면 일억이 생기는 거죠. 그죠? 일억. 아니면 팔십육 퍼센트인데요. 구십 퍼센트라 보면요. 오구 사십오, 사천오백이죠. 그죠? 그럼 여러분들이 칠십 퍼센트 수준에서 올랐다 떨어졌다 치기 칠십 퍼센트 수준에서 팔았다. 오칠 삼십오 하면 팔천오백이 생기는 거죠. 여기서 이미 떨어졌죠. 이렇게 떨어진단 말입니다. 이 조정이 몇 번 있는지를 이따가 한번 보자, 여러분. 어? 그래서 오월 십이일에서 유월 팔일 사이에, 예? 시간봉을 보고요. 큰 상승 여러 번 있을 건데 그게 세 번이 있을 수도 있고요. 몇 번이, 네 번이 있을 수도 있죠. 짧게는 두 번. 어, 비트를 기준으로 보면 그렇습니다. 그러나 뭐 대체적으로 알트코인도 그렇다. 짜잘하게 동구가 낮은 거는 여러분 힘들다 보고요. 큰 폭으로 있는 게 몇 개 있습니다. 그럼 적어도 두 개 이상은 있을 거다. 그걸 보고 한번 여러분들 보자. 그래서 첫 반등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큰 하락을 주고요. 우리가 지지 구간을 알면, 이끌렸 했잖아요. 알면 매수해서 하면은 첫 반등 줄 때 기계적으로 주게 되십니다. 그래서 이 기계적으로 주는 거를 이제 기술적 반등이라는데, 주면 요때 팔아보면 적어도 스테픈 같은 경우는 상승률이 한 팔십육 퍼센트 됐다. 순위로 팔고 또 기다려서 반드시 요 첫 우리 지지 구간 인접해서 떨어지거나 조금 더 떨어집니다. 떨어질 때 다시 매수 들어가면 된다.
이거를 보자, 이거 봅시다. 그래서 첫 기술적 첫 반등 구간을 여기 넣어놨다. 여러분들 이건 우리 공부를 하기 위해서 넣습니다. 반드시 매수. 비트 때문에 요거 해서 좀 먹었습니다. 그런 거. 아, 이래 만들어 놓고 안 먹을 이유가 뭐가 있는데, 그죠? 그리고 단기 최고점 상승률이 있습니다. 이 무슨 말이냐면 이걸 여러분한테 얘기를 드려야 이제 빠르게 진행할 수 있겠죠. 이 사이에, 사이에 반등을요, 어, 예를 들어서 슈팅도 주는 경우도 있죠. 슈팅. 슈팅도 나오고요. 상승률 중에, 그러니까, 어, 오월 십이일에서요, 유월 팔일 사이에 비트코인은 등락이 한 번, 두 번 이렇게 몇 번 있었는데요. 알트코인들은 큰 슈팅, 적어도 어느 정도 큰 슈팅, 뭐 상승이, 대체적으로 상승이 비트보다는 크죠. 큽니다. 이런 게 있고요. 중간에 알트들이 슈팅 준 게 있습니다. 슈팅. 등락이 이렇게 비트보다는 크지만, 어, 중간에 슈팅 친 코인도 있대요. 슈팅. 슈팅. 이게 뭐냐면 이제 단기 최고점 이겁니다. 단기 고점. 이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요. 상승률, 단기 상승률. 오월 십이일 이후에서 단기 상승률 볼게요. 보면, 보세요. 이, 위믹스 같은 경우는 이백이십팔 퍼센트다. 슈팅을 때려서 떨어졌는데요. 슈팅 이백이십팔 퍼센트. 누사이퍼가 백팔십오 퍼센트. 그죠? 스팀달러가 백육십구 퍼센트, 아크 백 퍼센트가 넘는 게 많죠? 한 몇 개 됩니까? 꽤 되죠. 요 밑에까지 에스티피까지. 아크, 어그, 온돌로지, 카이브, 골렘, 메탈, 왁스, 가스, 버, 그죠? 파워 이런 게 있죠. 이런 거. 그죠? 있다. 슈팅. 이것도 한번 보자. 어? 요렇게 해서 수익률표를 요거를 해서 요거 위주로 해서 우리가 일 차 바닥을 보고요. 일 차 바닥을 보고 이게 바닥이라 보고 매수를 했다 하면 여러분들 중에 비트 대망이 여러분들 코인을 가지고 계신 코인이 있잖아요. 어, 비트에 백십여 개가 있는데 다양하게 자기가 좋아하는 코인들이 있단 말입니다. 그 코인이 이 미련이, 어, 미련을, 미련이 있어서 내가 좋아하는 코인인데 만약에 비트 대망 말을 듣고 사월 이십구일 이후에서 매도를 하고요. 오월 십이일 매수를 했다 하면 여러분들 중에 좋아하는 코인이 슈팅을 준다 하면 중간에 단기 기술적 반등에서 팔아먹고 떨어져서요, 중간에 슈팅을 준다 하면 이미 바닥에서 여러분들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됐던 분들도 이미 여러분들 여기서 예, 원건 회복이 이미 돼버렸다. 그런 있는 겁니다. 이거를 현실적으로 리얼하게 보여드리고, 꿈 같은 얘기가 아니고 희망회로를 돌리는 게 아니고요. 실현 가능한 얘기를 드리는 거죠. 그죠? 그거를 얘기를 드리겠다. 어, 그런 관점에서 어, 우리들을 상승률을 보도록 오월 어, 그리고요, 어, 안 팔았을 경우에, 안 팔았을 경우에 오월 십이일 이후에서 팔지 않았다. 팔지 않았다 하면요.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있다가 이제 요, 요렇게 있죠. 요 위치죠. 그죠? 요 위치. 요 위치가 되죠. 요 위치. 오월 십이일 요 위치. 요 위치죠. 요 차이. 상승률 폭. 요게 이제 요겁니다. 상승률. 어, 바닥 저점에서 현재 가격, 현재 가격이 어디 있습니까? 여기 제가 오늘 다 입력을 했죠. 조금 전에 오늘 두 번 입력했습니다. 현재 가격입니다. 약간의 뭐 차이가 있어도 크게 차이 안 나죠. 요 기준으로 보면 볼까요? 상승률 큰 거, 그죠? 위믹스 여전히 일 등이죠. 위믹스, 메탈 이런 거죠. 이 뭐냐? 이 뭘 얘기를 하냐? 다시 말씀드리지만 사월 이십구일 날 여러분들이 결단을 하고 우리가 비트대마의 바닥을 정해줬잖아요. 바닥 삼천오백 구간을 바닥으로 보고 위나 밑에서 아마 상승 올릴 거라 했는데요. 거기서 샀다. 그리고 중간에 뭐 기술적 반등이니 뭐 슈팅이니 있어도 손 안 대고 있었다. 현재 가격 안 팔고 있다. 현재까지 놔놨을 때 고상승률을 보는 거죠. 고상승률이 보면 이거죠. 요걸 했죠. 위믹스가 백삼십 퍼센트, 메탈이 백오 퍼센트 이런 거죠. 칠십칠 퍼센트 뭐 이래 있죠. 그죠? 안 팔아도 제일 낮은 게 뭐냐? 마이너스도 있겠죠. 쭉 내려가면 몇 개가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현재 가격이 오월 십이일 가격보다 약간 내려온 게 있죠. 요게 나쁘다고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이거는 오히려, 어, 비트가 여기서 올라간다 하면 추가적으로 비트가 올린다면요. 올리는 신호가 온다 하면 추가적으로 이놈들이 중간에 또 슈팅 줄 수도 있고요. 이 코인들을 한번 나중에 살펴보면 크게 의미 올라가, 많이 올라가 있다 떨어지는 코인일 수도 있습니다. 한번 보여주겠다 이거죠. 아니면 플로어나 이런 것들처럼 바닥에서 헤매고 있는데 더 떨어져 있는 상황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일 차 바닥에서 올린다면 이놈들 있잖아요. 판단해서 어, 오월 십이일 가격보다 밑에 있다면 빠르게 추가적으로 어, 있잖아요. 분할 매, 매수해서 어, 상단을 낮추는 것도 괜찮죠. 이게 오히려 낫다고 보면 됩니다. 어, 아발란체 같은 경우는 더 떨어졌죠. 약 이십 퍼센트. 니어는 십 퍼센트 이런 거죠. 근데 대체적으로 전부 다 올라가 있죠. 다. 그죠? 올려놨다. 그러면 뭡니까? 열 개 빼고는 다 현재 위에 있다. 이게 오월 십이일 가격, 사월 이십구일에서 급락을 해서요. 슈팅 주고, 어, 기술적 반등 주고 떨어지고 올라갔다 올라갔다 현재 여기 있는데, 오늘이 유월 팔일, 여기가 오월 십이일, 그죠? 요 상승률이 열 개 정도 빼고는 전부 다 오월 십이일 가격 이 위에 있다. 위에. 그죠? 최고 높은 게 위믹스가 백삼십 퍼센트 넘는다. 이런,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위믹스가, 어, <clears throat> 최고 많이 올린 게 이백이십팔 퍼센트잖아요. 요 중간에서 많이 올렸다가 좀 떨어졌는데도 이만큼 있다. 최고 높은 게 이백이십팔 퍼센트 위믹스가 중간에 슈팅을 줘서 떨어졌지만 여전히 지금 백삼십 퍼센트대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이백이십팔 퍼센트에 팔고 다시 중간에서 뭘 샀던지 해서 뭐 할 수도 있고요. 여기서 팔고 가만 놔놓을 수도 있죠. 이백이십 퍼센트 팔았다면 <laughs> 이백 퍼센트다 봐도 오천만 원이면 원금 포함해서 일억 오천을 가지고 있는 거죠. 위믹스가. 이미 이 바닥에서 여러분들은 오천만 원 수익을 보고 있는 거죠. 왜? 사월 이십구일에서 이십구일 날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해가지고 손실을 오천만 원 보고 남은 돈이 오천만 원인데 비트 대마왕 한번 말 믿고 팔았다. 그래서 오월 십이일 날 샀다 하면 위믹스는 중간에 슈팅을 이백이십팔 퍼센트 줬는데 이백 퍼센트라 보자. 이백 퍼센트에서 팔았다 하면 여러분들은 일억 오천만 원. 원금 회복하고 수익이 오천만 원 생겨있다. 바닥에서. 이런 얘기. 이런 거를요, 어, 이 지금 이제 얘기를 드렸는데요. 이, 이런 걸 해서 한번, 어, 지금 한번 살펴보겠다. 그래서, 어, 일 인치, 일 인치부터 해서 지금 도시까지 했는데요. 디센트럴, 디카로 이렇게 쭉 흘러내려가겠습니다. 그래서 수익률 표 이, 오월 십일 이후 이게 이제 우리가 일 차 바닥 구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기가. 여기를 참고로 일 차 바닥, 일 차 바닥, 바닥, 저점이라 해야 되나? 일 차 바닥. 그냥 일 차 바닥 구간을 보고 이 경우에 요 수익률표는 최근에 제가 한동안 쉬는 바람에 이걸 좀 미리 만들어 놨어야 되는데요. 어, 시 이후에서 요 추가적으로 여러분들, 어, 이거 만든 취지를 또 한 번 더 설명을 드려야 되죠. 예. 비트 대망이 최소한 적어도 어, 지난 십일월 구일 날 팔천이백칠십만 원을 찍은 이후에도 끊임없이 제가 이야기를 드렸지만 좋다 이게지. 그러면 일월 이십이일 날 그날 우리가 반등 상, 반등을 주고 상승이라 봤을 경우 이때, 이때 이후에도 여러분들한테 요때도 여러 번 결단을 하라고 얘기를 드렸잖아요. 요때도 마찬가지. 여기를 바닥으로 보고 우리가 움직이고 마찬가지로 여기에서도 그러니까 사, 오, 우리가 우상향 추세선 여기를, 여기를 돌파하라고 하면, 어, 시장 상황이 굉장히 나쁘다 보고요. 하락이 굉장히 빠르게 내려올 거다. 요때 결단을 하라고 했는데 요때 지금 못했다. 그러면 못했지만 확률로 보고요. 오월 십이일 날 여기 삼천오백 구간을 우리가 비트가 치면 매수하라고 우리가 입을 벌리고 있었죠. 조금 위에나 조금 더 밑에나 우리가 판단해서 기본적으로 삼천오백 구간에서 일 차 바닥 우리가 봤죠. 요거를 했, 했다는 전제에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려야 향후에 앞으로 나중에 만약에 이번에 하락할 때 이제는 판단을 해서 정말로 이 차 바닥으로 내려오면 그때는 정말로 우리가 실행을 해야 된다.
안 넣었다 얘기죠. 여기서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였는데 여기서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면 일억이면 오천만 원밖에 안 남았는데, 아니면 삼천만 원밖에 안 남았는데 여기서도 상승률 끌어올릴 수 있잖아요, 여러분. 그죠? 여기도 마찬가지다. 늦지 않았다. 근데 안 팔고 나놨으면 올라, 여기서 일 차 바닥권 상승해도 올라와 봐야 여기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에서 올라와 봐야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고 언제 원금 회복하는 어느 세월을 기다리냐고. 결단을 한 사람은 원금 회복 여러분 할 동안에 이미 수백 프로 있잖아요. 수백 프로 이상, 천 프로 이상 수익도 날 수 있는데 안 그렇습니까? 결단을 안 하면 이거 안 하고 마음고생 다 하고요. 원금 회복되면요, 다시는 이 바닥 안 들어온다 할 겁니다. 일억 회복이 될란지는 모르겠지만 안 한다 할 겁니다. 들어온다. 그러나 결단을 하면 수익이죠. 이때 마음고생을 했지만 함 털고 말 듣고 올리니까 수익이죠. 수익. 요번에 못됐으면 여러분들 요번에 이 수익률 표 요, 요거를 보고요. 한 번 더 여러분들 깨닫고요. 요번에 결단 만약에 하락을 하면 매도 또 시점을 얘기, 결단 시점을 얘기 드립니다. 그리고 다음 매수 시점 구간을 드리면 입 벌리고 있다가 그때도 여러분들 한번 기회를 한번 또 만들어 보자고요. 자, 서론이 너무너무 길었는데요. 보상으로 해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어, 어, 톰스톰님 반갑습니다. 바비도표님 반갑습니다. 린징님 반갑습니다. 모야모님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아, 그래서 어, 어, 여기 일에서 십 분까지 잠깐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어, 일 인치는 바닥 저점이 오월 십이일 날 구백팔십사 원을 찍고 반등을 해서 첫 반등, 그 기술적 반등이 천이백육십 원이었거든요. 상승률이 이십팔 퍼센트였다. 앞으로 여러분들 이걸 하시라. 뚝 떨어지면 우리가 저점을 우리가 지저항을 우리가 잡는 이유가 여러분들한테 자꾸만, 예? 어, 실전적, 실전성을 키우라고 한 이유도 그렇고, 우리가 이걸 자꾸만 저점, 추세 이거를 자꾸 가르쳐 드리는 이유가 이런 거죠. 일 인치는 여기가 구백팔십사 원에 있는데요. 빠르게 첫 반등이죠. 첫 반등, 기술적 반등, 추락 후에 첫 반등. 여기가 천이백육십사 원이었다. 그러면 천이백육십사 원에 여러분이 딱 먹을 수는 없죠. 떨어지거든요. 떨어지죠. 여기서 팔아도 이십팔 퍼센트가 아니라도 이십 퍼센트에서 매수, 매도하면 되잖아. 사서 매도하면 오천만 원 이십 퍼센트면 천만 원 벌어버리는 게 여기서. 이 또 하느님 고맙, 보고 와서 고맙게 여기 또 떨어지면 다시 여기서 매수하면 돼. 그래 됩니다. 요거는 이따가 이제 십일 분부터 할 때 내가 설명을 드릴게요. 그런 경우 허다합니다. 단기 최고점은 삼십오 퍼센트죠. 중간에 이런 아마 일이 더 올라왔죠. 삼십오 퍼센트, 천삼백이십오 원이. 그죠? 그러면 분명히 등락이 몇 번 있었을 거라. 바닥에서도 사서 올렸는데, 그죠? 삼십오 퍼센트. 이게 여기서 한 삼십, 어, 오월 십이일에서 어, 천삼백이십오 원이 삼십오 퍼센트지만 중간에서 한, 예를 들어 한 이십 퍼센트도 십 퍼센트도 먹을 수 있는 거죠. 그죠? 그러면 육천만 원에 십 퍼센트면 육, 육백만 원 버는 거죠. 그죠? 그런 거. 가스도 마찬가지. 가스도, 어, 가스는 중간에 슈팅을 하면 줬죠. 백이십이 퍼센트 많이 올라갔죠. 그죠? 첫 반등은 삼십칠 퍼센트. 골렘은, 골렘도 첫 반등이 오십 퍼센트나 되죠. 사십칠 퍼센트 많이, 거의 오십 퍼센트죠. 골렘도 슈팅을 하면 좋죠. 삼십일 퍼센트. 그로스톨 삼십칠 퍼센트, 육십사 퍼센트. 이게 첫 반등입니다, 여러분. 첫 반등. 첫 반등요. 첫 반등. 단기 고점. 네오 이십팔 퍼센트, 사십팔 퍼센트.
넴 육십이 퍼센트. 오, 넴은 찍고 올린 게 육십이 퍼센트나 되죠. 단기 팔십 퍼센트, 무사이포 이십삼 퍼센트, 백팔십오 퍼센트, 니어 삼십칠 퍼센트, 십삼 퍼센트, 던 십오, 사십이, 도지 이십팔 퍼센트, <laughs> 십오 퍼센트. 그죠? 이렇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제